신규 맵, 신규 전설이 둘 다 온. 럭스로 집어줄게 특별히. 컨트롤 일 번, 컨트롤 이 번, 컨트롤 삼 번, 컨트롤 사 번. 씨발 모션 존나 맛없네. 근데 뒤에 이게 꼬리에 그 샤샤샥 효과 나는 거 괜찮네. 나 깨달았어. 이거 돈 쓰고 기분도 버렸어. 다음부턴 전설이 안 살래. 씨발코. 파트너 그냥 떼자. 뭐 라이엇 전설의 불매운동 하면은 파트너 뭐 떼야 될 거 아니야. 트위치티비 스트리머 두니주니로 가겠습니다. 오! 다음 시즌에도 살게요! 이거지! 씨발 사니까 리턴은 확실하네. 재충전 가겠습니다. 재충전 위협덱이 지금 사기래. 재충전 효과가 뭐냐면요, 오공을 획득합니다. 첫 번째로 오공을 전장에 배치하면 아군이 매 전투에서 첫 스킬을 사용한 후 칠십오 퍼센트의 마나를 회복합니다.
뚜니 주니어 근데 저 이십만 원 대비 선.
그러니까 옛날에 그 아카데미 시너지에서 그 벼락치기 증강이랑 똑같은 거야. 스킬 쓰고 또 쓰는 거. 근데 이게 왜 재충전 그러면 오공에서 위협덱을 하느냐. 위협덱들이 이게 보면은 초가스, 아우렐리온 솔 이런 애들이 스킬을 두 번을 빠르게 쓰는 게 되게 커요. 초가스로 앞라인 삭제, 솔로 뒷라인 삭제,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확실히 전투 증강이라 좋다 이거. 이 사람 뭘 모르네. 나 수금 먹고 전전판에 팔 등 했는데. 어 위협 바로 떠버리고 초가스로 일단 맛 한번 보겠습니다. 아, 칠십오 퍼센트가 또 서서히 차는 것도 아니고 한 방에 차네. 야, 지린다 이거. 그러니까 초가스가 원래 딜이 한 번으로는 살짝 모자란데 두 번 쏘면 웬만하면 앞라인 정리해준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재충전 위협덱이 지금 사기래요. 괜찮아 보이지 않니? 나이스! 이거는 벨코즈 먹고 그럼 바로 벨코즈 투입 한번 해볼까요? 복원 벨코즈. 우리 그리고 연승 중이니까 일단 레벨업을 하고 보자. 마나통이 좀 높은 얘를 쓰는 게 좋아 보여. 그리고 초가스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이제 배치가 좀 중요한데, 이렇게 오히려 한 칸 오른쪽으로 배치하면은 이게 오른쪽 뒤에 있는 뒷라이너 케일한테도 맞출 수 있나? 한 칸 더 가야 되나? 한번 볼게요 이번 판에. 이렇게 뒷라인까지. 벌써 좋다. 재충전 위협덱. 아! 칼이 많이 나오면 안 좋은데. 나는 에이피템으로 지금 소화해야 되는데.
여기서 두 번째 증강 플레 증강 떠도 좋아. 사기주사위 나오면 좋아. 어? 이거 진짜 사기주사위 나오면 진짜 좋아요. 아, 문두로 갈까? 차라리? 어? 아, 비위협 챔피언이구나. 아니야, 우리는 비협 위협으로 가보자. 위협으로 한번 해보자. 위협으로. 왜냐면 재충전 위협이 사기라고 말을 들었기 때문에 궁금합니다. 근데 사기가 맞나 싶네요. 좀 조금 의심스러워하는 중. 어우, 어우. 이러면 좀 할만해졌나? 초가스 이성이 좀 빨리 붙었는데? 근데 문제는 아이템이야 지금. 하나는 거학으로 처리한다 쳐. 나머지 하나는 아, 마음에 안 드는데? 초가스? 내 착각인가? 왜 이렇게 약하지? 덱 좋은 거 맞아요? 재충전 위협 덱? 일단 쇼진의 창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쇼진의 창. 어, 뭐야? 어? 맵이 바뀌었어 갑자기? 아, 이게 맵 효과인가? 뭐야 이 밋밋한 맵은. 요즘에도 이런 거 쓰나? 아, 칠 레벨 찍으면서 바꾼 거 같네. 아, 그러네. 아, 칠 레벨 찍히면서 맵이 바뀌나봐요. 어, 신기하다. 초가 쌍레이저 지리네. 퓨! 구 레벨을 또 바뀐다고? <laughs> 이번 판 구 레벨 가봐야지. 아니면 십 레벨까지 가보자. 나 레벨업 먹었으니까 또 내가 봤을 때 맵이 십 맵이다 보니까 레벨업 증강 고려해서 십 레벨에 또 바뀌는 것까지 이거 설계했으면 나 인정. 이 맵 인정. 님한테 인정받아서 뭐하냐고요? 그것도 그렇긴 해? 틀린 말은 아니네? 근데 말하는 폰세가 좀 띠껍다. 나 지금 오늘 예민해. 나 지금 이거 오십만 원 주고 뽑았어. 띵. 초가스도 약간 궁극기가 잘 쓸 때는 진짜 예쁘게 잘 긁는데 못 쓸 때는 좀 못 쓰는 느낌이네. 잠깐만, 위협덱이면 벨베스도 쓰나요? 내가 봤을 때 그냥 벨베스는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얘 마나통 삼십밖에 안 되고 위협덱을 내가 정확히는 모르지만 아무리 봐도 벨베스는 좋아 보이진 않는데. 지팡이 좋고 연운 좋고. 스태틱의 총검이냐 과학의 대천사냐인데 대천사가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스태틱은 하나 만들어보죠. 마법 장력을 좀 깎아줘야 돼.
지식계를 쓸 데가 없네. 여기서 만약에 우르프 꾸러미 나오면 인정. 플레 증강 나오면서 그러면 모든 게 해결돼. 포원에도 해결되고 지팡이 연운 이런 쪽으로 나오면 해결 가능. 에? 어? 오히려 판도라로 아이템을 예쁘게 만들자. 아, 너도 복원 하나 할래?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너도 괜찮겠다.
여러분께 가장 정확한 날씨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근데 아우솔이 좀 나와줘야 돼요. 뭐야, 우리 초가스 어디감? 어야, 모데카이저도 괜찮다. 재충전 모데카이저도 괜찮다. 어, 왔구나 드디어. 복원에 쇼진에 데캡까지 그냥 줘버릴게요. 벨코즈도 쓰려나? 약간 세트 어모대로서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안나는 그냥 씨씨 두 번 괜찮을 것 같고. 방방방방방. 이제부터 시작이거든. 위협 아우솔이거든 이게. 아펠리오스도 속박 스킬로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그걸로 써볼까? 근데 자리가 너무 없다. 내가 봤을 때 어머대를 굳이 안 써도 되기는 해. 앞라인이 좀 부족하게 할 것 같아서 쓰는 거지 세트는. 일단 비싼 거 먹을게. 아, 이러면 구렉각 열렸다, 그죠? 얘 이게 유미 버리고 속박의 월식으로 한 다음에 아펠한테 이거 static 주고 한번 써볼까요? 그리고 우리 초가스 삼성작 보지 말고 레벨업 밀자. 지금 벨코즈를 쓸까 말까인데 뭐 딜러 스턴 걸 겸 또 두 번 묶어주면 그 괜찮을지도. 아, 아우솔이 미쳐 이제 와베 이거지. 아, 람머스도 뒤로 뛰네. 와. 와! 이게 광역기지! 왜 사기라는지 알겠다. 아우솔 뽑았을 때부터가 시작이네요, 이 조합은. 어떻게든 아우솔만 뽑으면 할만하네. 벨코즈도 팔고 이자 받자고? 근데 벨코즈도 쓸 것 같은데? 벨코즈가 이런 다른 거 다 정리하고 나면 나중에 이런 메인 캐리 하나 남았을 때 걔한테 스턴 걸어주면서 이 초 동안 기절이라 그거 두 번 연속 걸어준다 치면은 아주 괜찮거든. 그러니까 솔이 광역기로 쳐도 메인 캐리 기물은 살아있을 거란 말이지.
걔를 벨코즈로 마무리하는 느낌. 어, 신드라도 괜찮겠다. 신드라도 두 마리 끌고 오니까. 그럼 끌고 온 얘도 재충전으로 스킬 두 번 쓰나? 그것도 좀 한번 봐야겠는데? 어, 챔피언 복귀. 지팡이를 먹고요. 세트 이성에다가 모데카이저 사고 데캡도 줘. 근데 이거 모데카이저한테 좀 바꿔주고 싶다 갑자기. 그냥 이거 일단 써버리고 모데카이저 이성 쓰면서 십 레벨을 빠르게 가버리자. 돈 좀 더 모았다가 초가스를 아예 버리면 되죠. 초가스를 새로 모으는 것보다. 어 뭐야, 어, 너무 빨리 녹았어. 아, 초가스 버리지 안되겠다. 이거 초가스 실격이야. 모데카이저한테 템 옮겨주는 게 초가스 그냥 억지 싸우는 것보다 세겠다, 그죠? 여기 딜이 너무 세서 내가 녹아버렸네 오히려. 차라리 우리가 광역기니까 사 에이스로 광역으로 녹이기? 나왔거든? 여기서 reroll 해가지고 사미라를 뽑아. 어, 레오나 이성. 일단 초가스 버릴게요. 일단 피들스틱 쓰고 데캡에 복원 넣어주고. 어? 뭐야, 메카프라임이 이미 됐네? 나 시너지가 된지 몰랐다. 근데 세트 이성 넣는 거 좀 아까울 수도? 오히려? 그리고 얘는 레오나는 궁극기를 두 번 쓸 필요가 없는 거 아니야? 왜냐면 대상이 사망할 때까지 피해를 입히니까. 일단 좀 더 지켜보자. 빡. 일단 조합은 세요. 뒤지게 세요. 그리고 나 개인적으로 사 에이스 좀 괜찮을 것 같기는 해. 사 에이스 하면은 삼십 퍼센트 체력 이하 가진 적을 처형하는데 내가 딱 삼십 퍼센트까지는 확정적으로 왠지 전체 다 깎아낼 수 있을 것 같단 말이야. 그래서 사 에이스 나쁘지 않을지도. 그리고 사 에이스 하면은 오공이랑 드레이븐을 제물 삼아서 레오나한테 매기면서 세트도 살려서 갈 수 있어. 앞에를 버리면 돼. 워모그 매길게요. 워모그. 얘가 확정적으로 두 번 쓰려면 워모그 들어있으면 좋을 것 같아. 아, 근데 피들까지 이성 찍혔다? 이러면 사 에이스는 좀. 근데 사 에이스 떴거든? 얘 버리고 한번 써볼게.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그러니까 왜냐면은 평타인데 얘나 나머지 에이스 기물들도 칠 때마다 이게 처형, 이거 봐! 이게 원래 원콤이 안 나는데 삼십 퍼센트 깎아서 처형을 시켰어 방금 모데카이저가. 그리고 얘한테 프라임 선택기를 준 다음에 드레이븐이랑 오공을 매기고 배치도 이렇게. 그리고 레벨업하고 잔나나 우르곳 같은 거 넣으면 되는 거네.
잉 팡. 방금은 고정피해 떴다. 이번에는 처형시킨 거네, 모데카이저가. 그죠? 와, 레오나. 레오나 <laughs> 개든든한 거 봐. 잉 팡. 존나 세버리고. 잉 팡. 한 번밖에 못 썼네, 근데 변수네. 상대가 딜이 너무 세가지고. 구 레벨을 가서, 아, 십 레벨을 가서 솔직히 오메가 프라임은 맛없고 우르곳이 제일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안 나오니까 잔나로 가자. 잔나가 광역 씨씨 두 번 걸어주는 것도 좋아. 음, 벙. 어, 드디어 처음 본다! 럭스 커팅 장면. 아, 진짜 중간에 상대가 서렌 쳐서 끊긴 것 같은데? 다음에 봅시다. 어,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게 뭐냐? 재충전 위협덱. 그러니까 재충전 처음에 오공 나오는 거 먹으면 그냥 지팡이템 짝짝짝짝짝 만, 만든 다음에 이런 식으로 게임 풀면 그냥 쉬워요.